강원 혁신도시 1호 공공기관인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원주로 이전한 지 10년이 됐습니다. 국과수는 지역의 과학수사 발전 외에도 지역 산업 발전을 위해 첨단 기술과 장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강원 혁신도시가 허허벌판이던 지난 2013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13개 이전 기관 가운데 가장 먼저 이전했습니다. 지역의 과학수사 발전을 위해 DNA 분석과 현장 감식, 수사 심리 등의 과학수사학 전공에 강의를 지원하는 등 지역 대학과 교육 협력을 이어오던 국과수가 지역 산업으로 협력 범위를 확대합니다. 국과수 전문 분야인 최첨단 분석 기술과 전문 인력을 지원하는 겁니다. 고가의 분석 장비가 없는 지역 중소기업에 최첨단 분석 장비를 활용한 샘플이나 시료 채취, 독성 분석 등을 자문하고 법과 관련 분야의 전문기술 교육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 우수한 인프라, 그 인프라가 인력과 그 장비, 이런 기술들을 이 지역에 있는 기업이나 원주시에서 필요로 하는 적재적소에 같이 협조를 함으로써 원주시 발전에 같이 동참한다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허와 아이디어는 있지만 정밀 분석을 요하는 초고가 장비와 전문 인력이 없어 연구개발에 어려움을 겪었던 의료기기, 바이오 분야 기업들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험을 하기 위한 데이터, 또 실험을 하기 위한 장비 활용 이런 것들이 모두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매번 타 기관, 타 지역에서 의뢰를 해야 되고 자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때 국과수와 도움을 받는다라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원주시는 국과수 지원을 받을 중소기업을 공개 모집하고 선정위 심사를 통해 5개 기업을 선정하는 등 행정 지원에 나섭니다. 이전 기관이 지역 산업에도 적극적인 지원 사격에 나서면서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혁신도시의 성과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국과수를 시작으로 혁신도시 공공기관들이 전문 분야에 있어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협력 사업을 확대해 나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